네, 안녕하세요. 전업남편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31 언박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 A31의 기본 스펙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출고가는 삼십칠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육 점 사 인치 풀에이치디 플러스 인피니티 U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무게는 백팔십육 그램입니다. 카메라는 후면 초광각 팔백만 화소, 메인 렌즈는 사천팔백만 화소고요. 접사 오백만, 심도 오백만, 전면 이천만 화소를 탑재했습니다. 에이피는 미디어텍 헬리오 피 육십오 모델 octa-core 씨피유가 탑재되었고요. 메모리는 램 사 기가, 저장 공간 육십사 기가, 외장 메모리 지원하고요. 배터리는 오천짜리 큰 거 들어갔고요. 온스크린 지문인식까지 탑재되었습니다. 기타로는 삼성페이 지원하고요. 고속 충전까지 지원합니다. 컬러는 블랙, 핑크, 블루, 화이트 네 종류로 출시되었습니다. 자, A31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A30의 후속작으로 출시된 모델이며 현재 A51과 같이 A 시리즈 주력 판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내부 구성품으로는 기본 젤리 케이스가 들어있고요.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C타입 케이블, 고속 충전기가 들어있네요. 현재 리뷰하고 있는 컬러는 블루 컬러이며 초기 필름을 벗기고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후면 색상이 빛 반사에 따라 여러가지 색상으로 보이는데 상당히 고급스럽고 이쁜 느낌이 듭니다. 후면 카메라는 인덕션 디자인이며 에스 이십보다 카톡티가 적고 A51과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터치 감도는 가장 저렴한 모델이다 보니 A51보다는 조금 느리지만 가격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가성비 좋다고 생각이 되네요. 근데 초기 필름이 안 붙어있네요. A30은 붙어있는데 원가 절감일까요? 전작인 A30하고 전면 디자인은 동일하고 후면 카메라 개수와 지문인식 센서가 후면에서 온스크린으로 바뀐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A30 대비 스펙이 어느 정도 상승되었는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A30 출고가는 삼십사만 구천팔백 원이고요. A31의 출고가는 삼십칠만 사천 원입니다. 이만 사천이백 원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씨피유 속도도 일 점 팔, 일 점 육 옥타코어에서 이 점 영, 일 점 칠 옥타코어로 소폭 상승하였으며 램은 삼 기가에서 사 기가로 올라갔고 저장 공간도 삼십이에서 육십사로 두 배 늘어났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천육백만에서 이천만으로 상향되었고 후면 메인 카메라가 천육백만에서 사천팔백만 화소로 대폭 상승하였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배터리 사천에서 오천으로 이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메인 플래그십 모델들도 기본 사천짜리 사천오백 정도만 넣어주고 있는데 삼십칠만 원짜리 중저가 모델에 오천짜리 배터리를 넣었다는 거는 진짜 칭찬할 수밖에 없네요. A31 화이트 컬러랑 블루 컬러고요. 색상 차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고 A31, 오십일, 에스 이십 벨벳 전면 크기 비교입니다. 후면 디자인 차이랑 크기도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A31하고 A51 전면 디자인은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후면 카메라 렌즈 디자인도 동일하고 플래시 위치만 다르네요. 왜 구분을 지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른쪽이 에스 이십 플러스인데 인덕션 카메라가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크기는 에스 이십 플러스가 조금 더 크네요. 하지만 인덕션 카톡 튀는 A31이 훨씬 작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두께가 달라요. 엘지 벨벳하고는 크기 차이도 많이 나는 편이네요. 비운의 핸드폰이죠, 엘지 벨벳. 후면 카메라 디자인은 벨벳이 더 이쁜 것 같네요. 총평입니다. A31은 삼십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대로 저가요금제 무료폰으로 이천이십 년도에 많이 판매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십만 원이나 더 비싼 A51과 성능 비교를 하거나 프리미엄 모델과 비교를 하면서 A31은 성능이 안 좋다, 그거 살 거면 다른 거 사라고 하시는데 체급은 변하지 않습니다. 가격에 비례하게 성능은 탑재가 되기 때문에 삼십만 원대 모델로서의 성능은 훌륭하다고 생각됩니다. 삼십만 원대 출고가 국내 모델 중에 육십사 기가 저장 공간, 온스크린 지문인식, 쿼드 카메라, 삼성페이, 이 정도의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이 사실 많지 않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삼십만 원대 삼성 스마트폰 제품 스펙이 램 일 기가, 이 기가, 저장 공간 십육 기가 이랬습니다. 그만큼 기술 발전이 빠르고 상황 평준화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올리지 않고 동일한 가격대에 이런 수준 높은 스펙으로 출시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휴대폰으로 고성능 게임은 하지 않으며 인터넷, 카톡, 유튜브 시청 이런 간단한 작업만 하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최고의 가성비 휴대폰입니다. 이상으로 A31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